뭐야 56시 56시 어디
한 명
나 대접점.
가세요?
닉네임 뭘로?
얼마나 멋진 닉으로 들어올.
아, 닉변 안 했어.
뭐야?
<laughs>
나 hot girl 좋은 거. 나 잠깐만, 자, 마이크를 끄고.
어?
<laughs> 아니,
<laughs>
나 hot girl 좋은 거 보고 갈래?
요.
그 감블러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응.
저 99년생입니다.
잘 알아.
이렇게 말하면 모르는데.
23인가?
오!
99년생이?
아, 오케이. 그러면 아펠 인정.
오케이.
제 앞에 개잘함 진짜.
에이.
앞에 몇 살까지 불가능인데요?
레퍼드 피셜 25 이상은 아펠 금지.
아, 그렇구나.
아, 나이 제한이 있구나.
뭐야?
셧다운제 같이.
아, 그러네.
나 안 되네.
<laughs>
벌써 그렇게 됐네.
어? 춘쌤이 블루 쓰레쉬를 못했나? 레드 쓰레쉬를 못했나?
나 레드.
아, 우리 블루네.
수업고?
춘리 뭐야 저거. 강타 춘리 뭔데?
아니 이거 특성 바꾸는 중.
와 탐니코어 또 뭐야.
행수님 수업할 거면 미리 말하세요. 특성 찍어야 되니까.
아이, 나온 대로 가야지. 그리고 오타쿠 십동 육수님이 싫어하실 거야.
예.
춘레씨가 좋아요? 제가 좋아요?
아이, 뭐.
인순이 또 끼부리네 여기저기.
뿡이 질투 니은.
아 벌써 다음 대회 선수 후보 추르고 있는 거야?
1차 합격자 코레트님. 코레트님 잘하시던데.
그분 신청도 안 하지 않...
레트님 나가나?
코레트 나와서 날아갔으면 좋겠네.
리듬 게임 인정. 걔도 나 날아가는 거 보고 싶어서 보낸 걸걸?
경험해 봐야 돼.
아쉽게도 그러진 못했지만.
레트님 나가면 온라인으로 나가나? 탑으로 가나?
내가 봤을 때 코레트 자나 때 나가면 자나 때 1회 때 키보드로 스킬을 찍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부터 갈릴 듯. 코치가 과연 그걸 해낼 수 있을까?
<laughs> 아 맞아.
코레트 롤 10년 인생.
아 맞아.
그거 바꾸면 진짜 명코치임.
아, 요즘 누가 가리 시작을 하지?
나다 이 씹새끼야.
<laughs>
<laughs>
하나도 안 아파. 이건 아파.
나이 속인 거 아니죠?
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야, 정글 차,
네?
<laughs> 응, 아파.
아, 아프다.
정글러.
아, 이거 알았는데 못 피했다. 진짜 그 아펠 25세 이상 금지 그게 뭔가 있나 본데 진짜.
아니, 솔직히 말하면 약간 정글 차이랄까?
인정 인정하는 부분임.
아하.
인정.
하지만 뒷봉 돈가스는 후반에 더 잘한다.
가자, 김뿡 돈가스.
이거는 힘들 것 같은데?
안 될 듯? 안 될 듯.
어? <laughs> 뽕이고 막으면 10만원!
막으면,
이러면
5만원 더.
어어어?
잠깐, 이러면 막을 것 같은데? 어? 어?
10만 원, 어?
어어?
막으면, 샬로스 먹으면?
어? 어?
어?
유미를 먹으면 안 되지 않나?
잠깐만, 유미를 킬하고 다스,
유미 먹으면 죽지 않니?
10만 원? 막았어, 근데. 아닌가?
아, 죽었으니까 무효.
못 막은 것 같은데?
이건 막, 아
못 막았다, 못
무효.
아니네.
막았다.
못 막았어, 무효.
쓰레쉬면은, 못 막았네.
아 근데 유미로 바꿀 수밖에 없었음. 바꾸고 2초 기다렸다가 궁을 잘 찍었어야 됐는데.
아비.
까비. Nice try.
다행이다. 10만원 나갈 뻔.
인정.
사랑해.
에펙대회 나가세요?
넵.
나도 오늘은 붕어 봐야겠다 하는 거.
무섭던데.
붕어 뭔 캐릭터 하나? 나 에펙 캐릭터 좀 암.
나 지브롤터.
그거, 배리어 그거 아닌가? 막,
맞아.
아니야 아니야.
탱커.
맞네. 붕어는 근데 패스파인더가 어울리는데.
맞아.
옛날에 블러가 성대모사 해줬는 것 같은데 그 친구.
나 패스파인더 개똑같이 따라할 수 있거든.
아, 해봐요. 궁금하다.
잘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야, 그래도 붕어 옛날에 저런 거 진짜 꿈쩍도 안 했을 텐데 너. 야, 너도 임마.
햄버거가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는.
그치.
햄버거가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다고?
햄버거.
행수님 방에서 찍은 채팅창에 붕버거를 완성하시는 분께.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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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만해. 나 이제 감독 아니야. 아, 또 창났네. 아,
<laughs>
<laughs>
<laughs> 어, 마이다.
조금만 떼다. 마이봇 마이봇 마이봇.
버려.
이렇게 된 거? 알았어.
잡았어.
어, 잠깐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여기서 이렇게 참 끌면서 참 끌면서 착착착착.
뭐니?
이야.
아니, 솔로 킬을?
와,
야, 촥 끄면서 촥 끄면서 평생 촥 촥 촥 촥.
이게 무슨 일이지? 뭐니?
뛴다.
bottom 다 간다.
아,
우리 다이애나도 가긴 함.
나 그냥 전화 한번 걸어볼게.
시간 끌어봐. 오, 나이스. 먹어, 킬 먹어, 킬 먹어,
와.
아,
킬 먹어.
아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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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잡아.
아, 왜.
어. 야, 우리 블루.
이 체력을 어떻게 키려고 먹으러 가.
이거 먹자 아니면.
요네 내려갔음.
<laughs>
요네 내려갔음. 지 알았어.
숙녀분 잠깐 자리 좀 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알겠습니다. 고.
뭐지?
어떻게 그 사이에 평탄돼서 끈 거지? 고수다.
저는 갑니다. 아, 와.
김뿡!
우와.
와!
야, 이거 근데 이즈리얼이?
야, 그냥 올마이트 해버리네, 김뿡.
김뿡 나 눈물이 흐를지도.
왜 안 빠져, 근데 미친놈아.
근데, 어? 근데 나도 간다면?
와우.
나이스. 야, 우리, 캬.
내가 안 빠진 이유는 장막이 오기 때문이지.
가는 중. 우리 위치 봐.
그냥 먹어버릴게, 이거.
하늘로
어떻게 되든.
우리 위치 봐, 우리 위치 봐.
날아가요. 히야. 어.
수행 공 잘 켰고. 끌고 왔어.
물건 줘.
어. 이게 마술이?
마이 되게 세네.
네.
Let's go!
응.
Let's go!
설마 둘이
질리언 누구?
가자!
질리언 누구? 질리언 누구? 와우.
그거 하려고 위에서 궁 안 쓴 거였어?
아주 아니 진짜 야 어이없다. 이거 아주 주인공
이거지!
Let's go!
하려고 우리 팀 우리 bottom을
Let's go! 이게 야이 에너지!
그거 하려고
아니 우리는 다 죽이고 자기들 주인공 하려고 아주 와.
전령 때 전령 주고 풀 써서 뒤로 빠져나간 다음에 그냥 풀궁 써갖고 호응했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
그니까 이거 하려고 그니까
어디선가 패배자들의 원성이 들리는구만.
정말 어이가 없네요.
이런 헤이러들의 의견 무시하죠, 행수님?
헤이러드의 핏밥
<laughs> 쌉버러지 컷. <laughs>
<laughs>
어, 맛있다. 난 부자가 될 테야.
추향 부자 맞아요. 추향이 죽이면 자꾸 돈 나오잖아요.
어,
<laughs> 거의 뭐 소닉임 소닉.
<laughs>
소닉도 계속 조금 돈 안 나오던데.
<laughs>
알려줄 사람.
도망가자.
없어 그런가. 오 있었나?
아니 잠깐만, 뿡뿡이 힐이 있네?
아,
나 좀 서운하다랄까?
방금 돌았음. 방금 돌았음. 죽어!
에?
에? <laughs> 고마워!
<laughs>
뿡뿡아 고마워!
<laughs>
상대 레드 나왔다. 오! 레드가 아니라 요네가 나왔다!
죽어!
야생에서 요네가 나왔다!
죽어!
벌 받았죠 바로?
그리고
아 진짜 천벌 받았네. 이거 고해성사 해야겠다. 헤징님 죄송합니다.
어,
뭐라 해.
쪼냐?
녹아버렸어.
죽을 뻔했네.
아,
Oh my god.
아, 까비.
뺏겼다!
오, 이거 약간 역전의,
이거 넥서스까지 밀려버릴 수도?
아니 내가 막는다. 핏빛 일격!
응?
오, 개잘 구웠다.
정말 2100.
나 억제기다. 어?
그냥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오, 아, 근데, 아, 다 딸피다.
나이스.
촉?
잡았다.
어? 어디로 갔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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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믿고 쏴!
나도 썸, 나도 썸. 우와, 진짜였어.
오!
승, 이겼다.
야, 방금 전 포탈
헛! 헛! 으악! 뭐 할까? 춘향님 골라주세요.
몰라, 나 유미 해줄.
이거 그러면은 미드 룰루 해야겠다.
우리 완전 베인 시팅판?
아, 에바. <laughs> 베인 말고 코그모 어떤데, 코그모.
정글 아이번 가자. 카르마 해야지, 탑 카르마.
근데 코그모는 W가 빠지면 약해지잖아.
블러를 위한 판인데 베인을 안 해? 카르마의 룰루인데?
아니면은 미드 자나도 가능.
코그모가 더 잘 봤지? 그냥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해주세요.
미드.
이게 대대적으로 저한테 몰아주면 승률이 별로 안 좋았음.
에이.
아니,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에이.
뭐야?
에이.
지금 재미 좀
아, 근데
너 오더 되는 하이퍼 캐리 원들이잖아.
봐봐. <laughs>
진짜 bottom 코그모 유미 맞아?
그러면 베인이
야, 이게 베인을, 아니야, 베인, 라인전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우린.
아니, 베인이 더 약하지, 라인전은.
판은 깔렸다. 감블러.
빨리 아이번 해줘, 아이번.
아니야, 차라리 이니시 되는 걸로 해줘.
<laughs> 야, 베인 궁 키고 부르는 게 이니시지.
원딜 몰아주는.
아, 진짜 미치겠네. 자르반? 차라리 자르반?
오케이.
베인 진짜 해요?
하고
그래, 너 하고
너 하고 싶은 거 해.
싶은 거야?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아, 진짜 이거 아닌데? <laughs>
개웃겨.
어? 게임이 어려워졌다.
걱정하지 마. bottom은 내가 지키고 있을게.
렉사이 노플.
<laughs> 미드 화이팅.
<laughs>
아, 이것도 나 대회 바쁜 거 알고 15설엔 해주려고 이거 팀원들 착한 거 봐.
아리 아리.
아, 정글러.
<laughs> 미안 미안, 나 4데스 중이라.
나도 4death.
어, 얘 W로 와가지고, 오! 와우.
매우.
아니
매우!
와우, 와우, 와우.
매우.
<laughs> 와.
존나 이뻐, 아리.
<laughs>
<laughs>
아리가 너무 내 취향이라 볼 수밖에 없었어!
아리는 불천지.
까비.
아비.
불렀다가 안 늦고 즐기다 가네.
즐긴 거 같지?
안 늦고 가네.
안 늦고 즐기다 가네.
다음엔 제대로 시팅해줄게.
아, 안 늦고 간다?
한 번 더 해보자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아이번 했으면 이겼는데 자르반 시켜가지고 그래.
미안하다 미안하다. 5700?
그것도 그럴 것 같아.
뭐? 그것도 그래?
롤하면서 약간 처음 보는 딜량 같은데 나 이거?
이 녀석이.
나랑 비슷하네.
이래본 기억이 없는데.
<laughs> 재밌었다 그래도.
꿀잼띠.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잘 즐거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화이팅.
액땜하고 갑니다.